그리고 갑자기 내가 아이스바 선전도 들어왔었어.
블랑카. 음, 음,
아이스바 선전. 근데 그때는 돈을 따지고 따지는 게 아니고 그냥 찍어야 되는 거거든. 그냥 그것을 그냥 인지도를 홍보되면서 인지도를 치고 돈 따지는 게 아니고 치고 가야 되는데 그때 그 우리 매니저가 누구였냐면 나를
맞아. 그냥 찍어야 돼. 홍보가 많이 되니까. 맞아. 돈 따지면 안 돼. 그래. 응. 아,
형이 아우 내가 뭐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5천을 불렀어.
음.
5천만 원.
지금도 개그맨 5천 안 줘.
아우 그래서 내가 아 그냥 2천만 내서 2천은 무슨 해야 되는 상황이고 500이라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걸 부른 거야. 그 에이전시에서 누굴 쓰니? 5천이야? 뚝! 못 찍었잖아. 그래서 아, 근데 그때 뭐 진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씨.
아,
진짜 이것저것 많이 나와야 되거든.
아, 그럼 그거는 돈을 따지면 안 돼.
뭐든지. 예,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
그럴 때 조금 인지 있을 때 밀어붙여가지고 CF도 찍으면 사람들이 저 새끼 인기 있는가 보다.
음.
그래가지고 막 그걸 연달아 나오면서 막 행사 같은 것도 막 섭외가 들어오고
계속 연달아 찍어주지.
흥사하죠. 단가 올라가는 거.
음,
그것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에도 막 섭외가 들어오고 막 그런단 말이야. 그때 나 섭외가 많이 들어왔단 말이야. 저기 뭐 퀴즈탐험 신비의 세계 뭐
음,
어,
맨날 무슨 뭐 TV 가족 오락관 맨날 툭하면 나오고 나 그랬었다고 내가 맨날 섭외가 들어왔었다고.
음, 음.
뭐 돈도 짭짤했단 말이야.
아, 바리솔님이 평창할 때 아이스맨 떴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그때 했었어야 되는데 아유 그거 대박이지.
평창 지금 뜨면 아이스맨 그냥 뜨지. 그냥 홍보대사지.
그것도 이게 맞아야지. 아 그럼
대가 있어, 대가 있어.
운때라는 게 있어.
운대가 있어.
이게 맞아야 되는데 이게 안 맞았어.
어, 음.
아이 그러니까 그때 내가 매니저만 잘 만났어도 됐단 말이야.
진짜 모르겠다.
매니저가 연예인을 더 키워가지고 방송을 더 돈을 따지지 말고 나를 더 키우고 더 이끌어주고 해서
맞아. 아,
길게 봐야지. 아,
알잖아.
알지.
그냥 돈만 뽑아내려고 나를 얼마나 나이트에다 돌렸는지 몰라.
아,
싸게 그냥 막 호박 나이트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뚜껑 열려가지고 아 형 나 이건 아니야. 나 막 내가 막 반항을 했다고.
음.
그러니까 이 형이 나한테 그때 내용 증명을 보냈어.
야,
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런 걸 받아봤어. 얼마나 떨려.
음.
내용 증명 아무것도 아닌데. 내용 증명이 뭐냐면은 뭐 계약을 위반했으므로 계약을 위반했으므로 앞으로 방송정지 가처분 활동을 뭐 어쩌고 법적으로 소송을 뭐 이런 글이 막 있는 거야.
확인서요, 확인서. 어, 음,
나 태어나가지고 처음 그런 걸 받아보니까 막 나 이거 그때 방송 못하면 어떡하지 막 사시나무털도 떨어졌어 내가 진짜.
음.
그래가지고 그때 막 죽어 지냈었지. 그때 죽어 지내가지고 아, 형님, 형님 아니야.
참는 동안 그냥 꾹 연극하고 막,
그 형이 나 좀 팔아먹었어. 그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호타킴태야, 형?
죄송합니다. 형, 난 진짜 방송해야 돼요.
어, 음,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막 그랬었어. 죄송합니다 하니까 이미 이 형이 나랑 마음이 멀어졌지.
음, 음,
같이 할 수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 형이 또 머리 희끗희끗한 매니저가 있어요.
어,
그 사람을 또 어떻게 엮어가지고 얼마 받고 팔아먹었는지 나도 모르겠어.
음,
그거는 나도 어때?
음. 그 몇 년, 그 사람하고 얼마 일한 거야?
그 사람, 그 아저씨가 한 1년 넘게 일을 했지.
어, 어, 음,
1년 그러면서 엮은 거지. 나랑 같이 일하기 싫으니까 내가 막 자꾸 반항하고 그러니까 누구한테 또 엮어가지고 날 파는 거야.
음.
팔아가지고 그 형은 또 뭘 시키냐면 그 형은 또 그런 걸 잘해. 디노쇼를 또 잘 열어. 리베라 호텔에서 꼭 날 MC 시켰어.
아,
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돈 하나 안 받고 MC를 하면서, 아 시키니까 매니저가 시켜가지고 그러면서
아, 돈도 말보고. 아,
아, 아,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역사가
그게
진짜 역사가 이런
있네.
거기서 자연만 만든 거야.
스토리가 있어.
아, 참.
아유 나 진짜 진짜 웃겼어.
그러니까 이게 뭐 지나고 나서 이게 생각해 보면 그것이 이제 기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추억일 수도 있고 모르는 거잖아.
아 그러니까 진짜 나 나올 때 37% 이런 시청률이 나온 거는 왜 시청률이 나왔냐?
아, 그 대박이지, 그거는.
내가 재밌어서 나온 게 아니야. 개그에서 왜 나올까? 내가 나올 때 MBC, SBS 방송.
음.